영어 왜 영도 모르면 일로 와. 이 영상을 보는 있는 여러분, 아이엠 투를 받았습니까? 그렇다면은 절대로 기뻐하지 마세요. 사실 팔십 퍼센트 경우에는 아이엠 투가 완전 아쉽고 아까운 점수입니다. 이거는 지금 제가 오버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팔십 퍼센트 학생들은 아이엠 투를 받을 때 그냥 IH 아니면 어쩔 때는 에이엘을 받았어야 됐어요. 근데 아마 약간 어이없고 운도 없고 그리고 많이 긴장했을 수도 있고 그리고 그냥 노력 좀 더 했었으면, 진짜 좀 애를 더 썼었으면 아이엠 투를 절대로 안 보였었는데, 아무튼 지금 기분 나쁠 수도 있지만 그래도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로 아이엠 투를 받았으면은 여기 밑에 댓글에 손을 하세요. 그 당시에 제가 바로 가가지고 맴매를 주겠습니다. 왜? 정신 차리라고. 아무튼 만약에 근데 여러분들이 그 아이엠 투 받은 학생 이십 퍼센트 경우다 그러면은 계속 열심히 합시다. 하지만 그 팔십 퍼센트 학생들아, 진짜 생각보다 잘하는 영어 학생들아, 우리 지금 좀 더 집중을 해보자. 아무튼 이 영상은 이거예요. 진짜 이 학생은 아이에이치인데 그래도 왜 아이엠 투를 받았지? 그 상태를 우리가 꾸준히 포커스를 할 겁니다. 아무튼 그 이유는 여러 가지지만 근데 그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한 가지 큰 이유가 있습니다. 그거는 바로 시작할 때 인간같이 들리냐 아니면 로봇같이 들리냐. 자, 지금 제가 two example을 줄게요. 여러분들 잘 들어가지고 어떤 대답이 더 실력이 있고 그리고 점수를 더 받을 수 있는 모습인지 여러분들이 구별해보세요. 일단 여기 main point에 네 가지 단어를 쓸 거예요. Exceptional, 대박. Extraordinary, 대박. Renovations, 공사. Out of this world, 대박. My home isn't that exceptional. It's just like any other home. But having said that, my kitchen is quite extraordinary. It's gone through a lot of renovations and so it's quite out of this world. 자, 이거는 example number one입니다. 이제 여기 example two를 들어보세요. My home. <laughs> Okay, all right. Uh, well, honestly, you know, it's not um, all that exceptional. Like, it's just like any other home. Um, all right, but okay. But having said that, my my kitchen is definitely extraordinary. Now that I think about it, um, it's gone through a lot of renovations. And uh, I mean, because of that, it's quite out of this world. 여러분, 이 형님을 좀 잘 들어보소. 아마 여러분들 많이 생각은 이 첫 번째 example을 더 좋게 생각할 거예요. 왜? 여기는 뭐 실수가 없었고 필러도 아예 안 썼고 그냥 완전 부드럽고 pausing도 없었고 그냥 완벽했잖아요. 하지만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진짜 개뿔이었어요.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완전 로봇같이 들렸고 그리고 아, 이 학생은 분명히 준비했으면서 스크립트가 있고 그거를 완벽하게 외웠으니까 이렇게 말을 했다. 딱 그런 냄새가 펄펄 납니다. 하지만 여기 두 번째는 어떻게 들렸습니까? 일단 pausing이 좀 있었고 생각한 자체가 보였고 필러들을 엄청 썼고 아무튼 인간같이 느꼈잖아요. 제가 지금 솔직히 이 IH 학생하고 일 대일 가이드를 할 겁니다. 이 학생은 아이에이치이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IM 아니면 더 낫다, 상관없습니다. 도움이 많이 될 걸로 생각할 거예요. 아무튼 특히 왜 아이엠 투 학생이 아이에이치를 받아야 되는데 그래도 왜 아이엠 투를 받았냐? 그 이유는 그 오픽 시험을 할 때 만약에 어떤 질문에 대해서 준비를 안 했다. 그러면은 대충 시작할 때 좀 더 천천히 하면서 그 다음에 더 생각이 나고 organization이 될 때 나중에 조금 더 빨리 갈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똑같은 학생이 뭐 다른 질문을 들었는데 운이 좋아가지고 그 질문을 완벽하게 준비가 됐어요. 그러니까 그 질문을 들을 때 아싸, 나는 이 질문을 안다, 완벽하게 할 거야 하면서 대답을 할 때 제가 첫 번째 example 같이 엄청 빨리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빨리 하면서 너무 자신감이 펄펄 나가지고 막 필러도 안 써, 필요 없어. 막 그다음에 나중에 약간 그 스크립트를 까먹으면서 뭐 아무튼 여기서는 좀 대충 프리스타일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나중에 이제 좀 더 천천히 하는 거죠. 여기서 여러분, 제가 꿀팁을 알려주겠습니다. 높은 점수를 받으려면은 계속 내가 인간이다. 그리고 계속 내가 생각하고 있다. 나는 이거를 처음으로 들어봤다. 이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렇게 보여주고 싶으면은 여러분들이 천천히 먼저 시작하고 나중에 조금 더 빨리 가는 게 훨씬 더 좋지. 아무리 그 질문이 준비성이 있고 그리고 나는 자신감이 있어도 절대로 빨리 시작하지 마세요. 나는 지금 생각하고 있다. 그 모습을 보여주면서 아무리 완벽하게 이 질문을 대답할 수 있어도 천천히 대답하면서 약간 acting을 하세요. 맞아요. 오픽은 acting을 하면은 너무 안 좋죠. 이거는 진짜 영어 실력보다 점수 실력이죠. 그래도 여러분들이 많이 이 점수가 필요한 거 아시니까 아무리 저는 너무 영어를 가르치고 싶어도 그래도 일단은 이 점수를 먼저 얻어봅시다. 아무튼 제가 지금 이 학생하고 거기에 대해서 많이 포커스를 하면서 그리고 또 추가로 꿀팁들을 보여줄 테니까 여러분들이 일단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진짜 그 좋아요 버튼을 좀 부셔 보세요. 그 다음에 우리 지금 오픽은 완전 재미없지만 그래도 재미있게 좀 제발 공부를 해봅시다. Let's get it. Let go. So severe weather conditions can do a lot of damage. Tell me about an experience you had related to severe weather conditions. Perhaps the city was flooded, or maybe businesses or schools closed due to heavy snow.
What was the problem? How did you deal with the situation? Give me all the details about that experience.
Wow, <laughs> okay, it's quite tough questions.
여기서는 이 학생이 너무 잘했어요. 그 honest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나는 지금 생각하고 있다 그 자체가 완전 냄새 나면서 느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국말로는 뭐, 아, 이 질문 진짜 대박 어렵게 어렵네. 그래도 해볼게. 막 이런 느낌으로 영어로 되게 natural하게 여기 네 가지 추천을 해볼게요. 일단 이 학생이 했던 거 number one. It's quite a tough question. 이 학생이 이 a를 뺐어요. 그리고 사실 많이 영어 배우는 학생들도 이 a를 많이 빼더라고요. 근데 그 a를 넣으면 훨씬 더 부드러워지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식으로 많이 연습을 해보세요. It's quite a tough question. Number two, 더 간단히. That's tough. That's tough. Number three, I didn't expect such a hard question. I didn't expect such a hard question. Number four, that's not an easy question. That's not an easy question. 아무튼 여기 네 가지는 expression이잖아요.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인간적으로 얘기하고 싶으면 약간 감정 같은 게 좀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감정을 써보세요. Wow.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number one, wow, it's quite a tough question. Number two, wow, that's tough. Number three, wow, I didn't expect such a hard question. Number four, wow, that's not an easy question.
Um, okay, you know, uh, when I was younger, I went to my grandparents' house. Um,
여기 이 학생 모습을 보세요. 나는 진짜 생각하고 있다. 이 모습이 펄펄 나고 있잖아요. 특히 그 이유는 이 um 필러를 쓸 때 되게 길게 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이제 필러에 대해서 연습을 할 때 특히 이 um을 쓸 때 너무 짧게 하거든요. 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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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m. 사실 뭐 나중에 이 대답을 계속 하면서 뭐 이런 필러들 되게 빨리 할 수도 있죠. 그리고 솔직히 필러들은 거의 빨리 해야 됩니다. 하지만 여기는 이 대답 시작이잖아요. 제가 아까 무슨 말 했습니까? 시작할 때는 조금 더 느리게 하면서 나중에 조금 더 빨리 한 모습을 보여주면은 그 오픽 grader들이 아, 이 학생은 아무튼 처음에는 긴장하면서 생각을 하고 있었네. 그 다음에 조금 더 이제 생각이 나니까 오, 이 영어 실력이 좀 더 보이네. 이렇게 딱 느낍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처음으로 시작할 때 이 um 필러를 쓸 때 그 생각 모습을 보여주고 싶으면은 조금 더 길게 하세요. 딱 이 학생 같이 음... 그건 좀 오버했고요. 아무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무튼 이 가이드를 이제 끝까지 봅시다.
it was really, um, it was really bu- a boony kind of boony. So, uh, we went go up. We our our family go to my pa grandparents' house, and that day maybe some Uh, one of the biggest typhoon comes came to Korea. So um, you know, it was really hard time because we had to uh, go to some big school kind of. It is kind of <laughs> okay.
아, 오케이, wait, wait, hold, hold on.
Uh,
아, 어, good. 오케이. 아무튼 더글라스는 그 단어들도 너무 좋고 사실 flow도 되게 괜찮아.
yeah, yeah.
약간 진짜로 진짜로 이렇게 좀 더 조절하면은 에어는 분명히 받을 수 있거든.
Ah, thank you.
So 어, 너무너무 좋아. 오케이. 영어 실력이 좀 있어. 그러니까 아무튼 여기 시작하자마자 막 어, you know, this is quite a tough question. 막 이렇게 너무 자연스럽게 했고 그다음에 이제 시골에 대해서 countryside 하고 하면서 이제 boonies로 얘기했어.
Right.
근데 여기는 약간 boony로 들렸어.
Yeah. All right. I said bunny. <laughs> Ah,
오케이. 그러니까 boony는 약간 어, 어색하고 boonies야. S가 필요한 거지.
ah, bunnies.
오케이.
Okay. Yeah.
그리고 아무튼 이런 단어들을 계속 연습하는 게 난 너무 좋거든. 근데 사실 여기 오픽 시험으로 이렇게 이런 단어들 쓸 때 만약에 많이 자신감이 없다.
Mm-hmm.
오케이.
Right.
어, 내가 이거 잘했나?
<laughs> Yeah.
막 이렇게 고민이 나잖아. 그러면은 이렇게 쓰면서 그다음에 더 자신감이 있는 단어를 다시 추가로 해.
Uh, I mean countryside.
그러니까 I mean은 빼고 you know, the countryside 막 이런 식으로.
Uh, you know, uh, you know the countryside.
어, I mean은 이제 따, 다른 말이잖아. 근데 여기는 똑같은 말이니까.
All right.
So you know, uh, but they live in the boonies. Uh, you know, the countryside.
You know the countryside.
오케이. 다시 이렇게 설명하면은 그러면은 되게 깔끔하게 돼.
Ah, okay.
그러면은 워낙 그게 아무리 여기 boony가 틀려도 더 플러스가 되는 거지. 근데 이렇게 틀리고 다시 설명 안 하면은 아, 야, 얘는 이거를 잘 못 쓰네. 그러니까 점수가 깎이는 거야.
Yeah.
Okay, so that's a, a good tip that you need to uh, remember.
<laughs>
Okay.
Okay.
아무튼 여기서 이제 typhoon에 대해서 이제 내용이 가고 있는데 여기 약간 좀 typhoon 더 설명해 보자.
Yeah. <laughs>
그러니까 typhoon 좋았어, 안 좋았어?
iPhone. It is quite bad. So so bad <laughs> because
오케이, 그러면 so bad, alright. 그럼 안 좋았지? 왜 안 좋았어?
yeah, uh, all of my grandparents' house got flooded,
아하, so 여기서 flooded.
uh, flooded.
Okay, flooded. 여기 ed가 되게 필요해. So flooded.
Ah, okay, got flooded.
So yeah, you know, my my grandparents' home got flooded.
Grandparents' home got flooded. Yeah.
오케이, 딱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더글라스 그 대답 들을 때는 이게 이제 나중에 나오거든.
Ah, right. Yeah.
그거를 이제 앞으로 이렇게 넣는 거야. Typhoon 되게 나빴다. 왜 나빴어? Flood 때문에. 딱 이렇게 깔끔하게 설명하는 거지.
Ah, okay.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이거는 어, 되게 좀 어, 생각보다 tough question이네요.
<laughs> Yeah.
아, 아무튼 한번 아, 아, 뭐 어떻게 말하지? 뭐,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typhoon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Typhoon을 느껴가지고 내, 나는 할머니 집에 가고 있었는데 근데 typhoon 때문에 너무 안 좋았어요. 왜냐면 거기 집에 flooded가 됐거든요.
Yeah.
그거 main point 깔끔하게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다른 내용, 디테일을 얘기하는 거야.
Uh, okay. <laughs> Yeah.
그래서 한 번 더 해보자. Uh, how did you deal with the situation? Give me all the details about that experience. 처음부터. Go ahead.
Uh, okay. This is quite tough questions, but Uh, anyway, uh, when I was younger, I went to my grandparents' house, and at back then, one of the great typhoon came to my country. So my grandparents' house got completely flooded. So <laughs> uh, we had to go some school in. I mean, it is one of the safe um place in the in the countryside. So
Okay, stop, stop. Very good. 오, 그, 그거 이제 좋은 내용이네. It's a very interesting story.
yeah.
Alright.
<laughs>
아, 아무튼 there was a typhoon in my country. Country 막 그거 얘기 안 해도 돼.
Ah, okay.
Okay, in my country. The whole country? Yeah, maybe not, right?
<laughs>
I know you're trying to be more detailed. 근데 여기서 그냥 어, there was a big typhoon. 딱 이렇게 깔끔하게 해도 되고.
Mm, there was a big typhoon. Yeah.
그리고 여기서 아, 아, 안 좋았다 그거 얘기했나? 잘
Ah, I didn't told <laughs> you.
Right. 그러니까 그거를 얘기해야지, right?
Ah, right. Yeah.
Okay. Typhoon 안 좋았고 왜 안 좋았어?
Typhoon.
Flood 때문에. 그거 다 깔끔하게 얘기해야 돼.
Ah, okay.
그리고 더글라스는 이제 연습 계속 연습하면은 이제 좀 더 빨라지잖아. 그리고 자신감이 있고 더 잘 되잖아.
Right. Yeah.
근데 사실 처음에 아, 이 question은 너무 tough했다. 아, tough하다. 그게 더 자연스러웠어. 두 번째는 약간 스크립트 같았어.
Ah, yeah. <laughs> Okay.
So 그러니까 이, 이게 이제 되게 어려운 거야. 이게 조절하는 게 되게 어렵거든. 특히 I H 학생들은 처음에 이렇게 대답할 때, 아, 특히 많이 연습을 할 때 자신감이 있어도 처음에는 좀 느리게 해.
Mm, okay.
약간 이상하지? 뭐 느리게 해? 어, 맞아. 느리게 해. 오케이?
<laughs> Yeah.
그 다음에 계속 대답을 하면서 조금 더 약간 빨라지는 거지.
Mm,
그거를 해야 되는. 왜냐하면은 많이 이제 I H 학생, 학생들은 더 시작으로는 더 빨리 하면서 나중에 더 느리게 하거든. 근데 사실 그 느린 모습이 진짜 모습이니까, <laughs> right?
mm. <laughs> All right.
그거를 바뀌는 거야.
<laughs>
그러면은 오, 이 학생이 일단은 좀 긴장했나봐. 근데 나중에 좀 더 어, 잘하네. 그게 더 느껴. Okay, so let's try that again.
Okay.
How did you deal with the situation? Give me all the details about that experience.
Okay. Um, uh, this is quite tough questions. <laughs> Um, okay. When I when I was younger, I uh there was a typhoon in my co- there there was a typhoon and I went to visit I visited my grandparents' co- house <laughs> and it was quite terrible because um my grandparents' house completely got uh, flooded. So we had to go some school like I mean it is it was one of the uh, safe safetiest um place in the in that neighborhood. So um you know uh we had to we had to do we ha- uh, I didn't do anything in the school and uh after typhoons after typhoon goes we had to go my grandparents' house and we pu- We um get rid of all of the um, waste of <laughs> uh, trash, trash or something. <laughs> So it was one of my terrible experience of my life.
Okay, good.
Yeah,
Alright. 아, 진짜 그 내용은 너무 좋아. 되게 unique하고 아, 진짜 더글라스 이야기인 것 같아. 그래서 그거는 되게 it is very believable.
yeah, <laughs>
그러니까 그게 너무 좋고. 아, 여기서 이제 아, we 뭐 went to a school 막 이렇게 얘기했잖아.
yeah.
그러니까 여기서 약간 이런 표현을 썼으면 좋겠어. We were forced.
We were forced.
Okay, we were forced to go to a school nearby.
We were forced to go to school nearby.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서 계속 왜 거기 갔는지 그거를 설명해야 돼.
Okay.
계속 왜에 대해서 계속 설명해야 돼.
Ah,
왜 학교에 갔어? 아, 더글라스는 it was the safest place 막 이렇게 얘기했거든.
right. Yeah.
근데 왜 safe해?
Um, it is the big, big and the 물이 안 넘쳐서. <laughs> The yeah, right.
오케이. Big는 상관없고 물이 안 넘쳐서. 왜?
Yeah,
더글라스는 grandma, 어, grandparents house에는 flood가 있고 그러니까 school에 갔어. 왜 school에 갔어? 거기는 flood가 없으니까 연결이 되잖아.
right, right.
그 연결을 그 transition을 계속 보여줘야 돼.
<laughs>
Okay? So we were forced to go to a nearby school. Actually, you know, all the people uh, around the area were forced to go to the school. Why?
Yeah.
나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Why를 진짜 얘기해.
음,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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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uh, there, it, it- the school wasn't flooded.
<laughs>
It was the only building in the area that wasn't flooded.
Ah, school wasn't flooded.
이걸 계속 설명하는 거야.
음,
내용은 똑같잖아. Okay? My grandparents' house is flooded.
yeah. <laughs>
The school is not flooded. 근데 그거를 계속 설명하는 거지. Okay?
아, okay.
Now 여기서 이제 한국 학생들이 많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Yeah.
I didn't do anything. 여기는 한국말로 어떻게 하지?
어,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오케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Yeah.
그렇지. 아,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right? 근데 you know, I didn't do anything.
Right.
It's a little bit different.
Ah, right.
아, 아무것도 안 했다.
Yeah. Ah, yes.
It's a little 어색 actually.
<laughs>
Okay, so 여기서 조금 더 깔끔하게 하려면은 you know, I wasn't able to do anything.
I wasn't able to do anything.
Okay, 아니면 I, I, I couldn't do anything.
Okay. Couldn't do anything.
Okay. 근데 여기 wasn't able to 이게 되게 좋은 표현이니까 더글라스도 많이 이거 썼으면 좋겠어.
Okay.
Wasn't able to 아니면 positive positive 하- 하고 싶으면은 I was able to 뭐 do okay whatever, right?
I was able to. Okay.
그 whatever the story is 딱 이렇게 했었으면 좋겠어, right?
<laughs>
그리고 그 전략이 뭐지? Past experience 전략.
Past experience. Ah, direct quotation. <laughs>
Yes, direct quotation. Direct quotation을 써봐. 일단 들, 어, 들어보고 싶어.
Ah, direct quotation.
Go ahead.
Uh, we wasn't able to do anything, but um, but I think my father is kind of um positive because he was like, "Oh, it's okay. It was it's water under the bridge. You don't have to worry about that a lot.
오케이, 오케이.
Yeah.
So 여기서는 direct quotation 할 때는 되게 짧게 하는 게 훨씬 나아.
Ah, okay. Yeah.
왜냐하면은 거기 quotation 안에 문장이 약간 틀리면은 그 틀린 게 더 크게 틀려.
Mm,
그러니까 되게 짧게 하면은 더 안 틀리는 그 probability가 더 높이 되지. So, you know, it's important that it's short.
yeah. <laughs>
And 그리고 여기 이제 I was like 할 때, I was like 할 때 그다음에 바로 가야 돼. 오케이?
Mm,
근데 학생들 여기 너무 이렇게 느려. 이렇게 막 pausing이 있어. I was like 그다음에 막 pausing이 있거든. 그 pausing을 빼야 돼. So, so 바로 I was like blah blah blah.
okay.
Okay? He was like, don't worry.
Don't worry. Yeah.
그러니까 바로 갔잖아. Don't worry. 근데 이제 학생들이 이걸 배울 때 아, he was like, don't worry.
Mm, yeah.
너무 어색해 그건.
<laughs> Right.
다시 해봐봐.
Mm, I didn't do anything, but my father was like, "Don't worry."
I 뭐? 뭐 뭐 뭐? I I I 뭐?
Uh, uh, I wasn't <laughs> able to do anything, but my father was like, "Don't worry."
Good. Okay, so my my father was like, don't worry, it's okay.
Yeah, it's okay.
And honestly, I was surprised because I was very worried.
Yeah.
설명하고 있잖아.
Yeah.
Right? I was actually very worried, but to see my father so calm, right?
<laughs> Ah, yeah.
It was actually shocking, right? I couldn't believe it and I actually admire that.
Right. Yeah.
여기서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아, 마지막으로 해보자. 아, 일단은 그 main point를 처음부터 얘기하면서 그리고 뭐 여기 I wasn't able to 이 표현을 쓰면서 그 다음에 direct quotation 일단은 아, 마스터 해보자.
Okay. Mm-hmm. Okay. Yeah.
그래서 짧게 그 다음에 conclusion으로 가는 거야.
Okay.
자, 여러분, 이 오너스 오픽 노잼 스쿨 학생하고 계속 이렇게 이 일대일 가이드를 진행했습니다. 근데 진짜 여러분들이 좀 느끼죠? 여러분들이 진짜 만약에 아이엠 투 학생이면은 여기서 조금 더 노력하면은 진짜 아이에이치를 받을 수 있으니까 우리 진짜 계속 열심히 하면서 이 아이에이치를 제발 받아보자. Don't give up. Boom!